찬송가 252장, 찬송가 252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함께 시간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와 교육 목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정글과 같은 학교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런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이요 나의 유일한 위로요 소망으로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만나 주셔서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참으로 살아계신 주로 고백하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위해 섬기는 교육 목사님들 섬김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복의 복을 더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말씀을 사랑하고 기도를 즐거워하는 교회 될 수 있게 달라고 우리 함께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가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때가 악하고 너무나 힘든 세상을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곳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나를 위해 죽어주셨음을 명확하게 믿으며 고백하며 나 유일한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내가 바라볼 붙잡을 유일한 희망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온전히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이 이것을 붙잡으며 삶의 지표로 삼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과 만나주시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위해 섬기는 교육 목사님들의 사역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아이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며 기도하며 아이들의 사정과 형편을 살필 때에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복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합나이다. 은혜 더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말씀을 사랑하고 기도를 즐거워하는 교회 되길 원합니다. 말씀 있는 자리에, 기도하는 자리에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셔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말 하나님을 향한 이 영적 호흡을 끊지 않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늘 주님과 하나 되며 한 몸 이룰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8절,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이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함께 읽겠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추운 새벽에 오신다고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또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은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 중생, 즉 거듭남에 대해 듣는 장면입니다. 성경은 니고데모에 대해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을 철저히 지켜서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자였으며 또 유대인들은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하여 대제사장을 의장으로 하는 자체적인 종교와 사법을 결정하는 자치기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니고데모는 거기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존경과 또한 명성이 있는 자이죠. 그런 그가 밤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 예수님을 찾습니다. 칼빈은 이에 그가 자기의 명성에 흠이 가지 않게 신중하게 찾은 것이라 말하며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찾아온 것은 그 마음에 경건의 씨앗이 있기 때문이라고 주석합니다. 남들은 다 예수님의 행보를 보며 외면할 때에 니고데모는 자기의 높은 신분과 체면을 뒤로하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가르침을 구합니다. 사자성어 중에 불치하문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수치스럽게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다.
그야말로 자기보다 한참 어린 새파랗게 젊은 청년 예수에게 이 니고데모는 가르침을 구하러 옵니다. 이유는 명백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볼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면 도무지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이적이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오신 분이 확실하고, 그렇다면 내가 이 영적 체면이 무엇이 중요하겠는가? 영적 체면이 갈급함을, 영적인 갈급함이 이 체면을 이긴 것입니다. 이런 열망으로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주님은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니고데모는 사람이 이미 태어났는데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어떻게 다시 모태로 들어갈 수 있느냐는 말이죠. 어머님들이 가끔 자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할 때에 다시 내 뱃속으로 들어가라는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저희 집에만 일어나는 일 같군, 저희 집에만 있는 일 같은데 아닙니까? 사실 이러한 일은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육체적으로 두 번 출생할 수는 없습니다. 이 대화에서 거듭나다라고 쓰인 이 헬라어 단어 아노데는 두 가지 의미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장소, 기원적인 의미로 위에서부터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시간적, 반복적인 의미로 다시 처음부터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주님은 위로부터 태어난다 말씀하셨는데 니고데모는 육신이 다시 태어나는 것으로 이해했던 것입니다. 중생은, 거듭남은 우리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나 좀 나아지는 것, 개선 정도가 아닙니다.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이 살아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영적 재창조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구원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담임 목사님께 주일날 들으셨던 설교 내용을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공로를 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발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깊으신 지혜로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 택하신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깊으신 지혜 가운데 가장 좋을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부르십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과정 가운데 신학적인 용어로 유효한 부르심이라고 말합니다. 그 유효한 부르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에 가장 적합하시고 또 적절한 그때에 그 방법으로 우리를 부르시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깊으신 지혜로 가장 좋을 때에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올 때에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밝혀주셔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됩니다. 바로 그때 우리 안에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일어납니다. 동시에 이제 우리가 살았던 삶의 방향을 바꾸어서 내가 지금까지 나를 위해 살았는데 아니구나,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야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중생입니다. 중생, 거듭남, 이것은 성령님의 사역입니다. 인간은 중생에 대해 전적으로 수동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자입니다. 시체와 다름없습니다. 도대체 시체와 다름없는 게 아니라 그냥 시체입니다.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삶은 달걀로 양계장을 시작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런 가망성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중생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성령님의 사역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5절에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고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중생은 전적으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그 생명이 우리에게 임하여 일어나는 일이지요. 그리고 이때가 언제 이루어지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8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바람이 임의로 불어서 그 소리는 들어도 우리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언제 중생하는가 거듭남는가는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구원파라고 하는 이단에서는 죄사함, 거듭남의 비밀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렇게 말하며 육신에 태어난 날짜를 기억하는 것처럼 영이 태어난 날짜와 시간도 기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만약 그때를 모르면 당신이 아직도 거듭난 것이 아니고 구원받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의 확신을 흔들어서 자신들의 교리로 쇠뇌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 응애하고 운 순간, 또한 탯줄이 잘리는 순간을 우리는 스스로 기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출생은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부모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아는 것이지, 이 가운데 내가 언제 응애하고 태어났는지 그 시간과 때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사람은, 스스로 기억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따라서 위에서부터 새롭게 나는 중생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순간을 우리는 모를 수 있습니다.
중학교 때 당신이 영적으로 태어난 날을 기억합니까? 라고 이 구원파 전도사가 저에게 물었을 때에 저는 도대체 저게 틀린 말인 것 같은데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지? 그래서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분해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혹시 누군가가 성도님들께 거듭난 날짜를 아느냐고 물어보거든 당당히 말씀하십시오. 나는 언제 태어나는지 몰라도 지금 내가 살아 숨쉬는 것을 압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 나를 언제 거듭나게 하셨는지 정확한 시간은 모르지만 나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부르는 것이 명확합니다. 그것이 내가 거듭난 증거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은 태어난 날짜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지금 살아 숨쉬고 호흡하는 것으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철봉 목사님께서 신년 말씀 집회 때 성경을 통하여 고린도서 12장 3절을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것 역시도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것, 주님이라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증거이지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깊으신 구원의 신비 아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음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은 니고데모처럼 대단한 지식이나 사회적인 지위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혹은 우리가 남들보다 도덕적으로 깨끗해서도 아닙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 있었던 시체인데 아무런 가망이 없던 존재였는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찾아오셨고 하늘로부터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아노덴 위에서부터 생명을 주셨기에 지금 우리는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첫 번째로 겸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내 안에 있는 의로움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나를 살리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히 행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영적인 호흡을 멈추지 마십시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언제 태어났는지 날짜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살아 숨쉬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거듭난 생명에는 반드시 특징이 있습니다. 죽은 자는 반응이 없지만 산 자는 배고픔을 느끼고 호흡을 하고 아픔을 느낍니다. 말씀이 듣고 싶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거룩한 소원, 그것이 영적인 호흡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고, 또한 내가 그렇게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호흡하는 것이죠. 또한 시체는 아픔을 느낄 수 없지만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내가 죄된 습관 때문에 아프고 힘들어하고 불편해하는 것, 영적으로 죽은 시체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것은 살아 숨쉬는 자에게 있는 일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에, 내가 잘못했을 때에 아프고 불편한 것, 그거 주님께서 주시는 살아있는 자의 증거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이것에 대해 불편할까, 아플까? 아, 하나님께서 내게 이것을 고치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하나님을 닮아가야 된다고 주는 사인이구나. 나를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의 기도의 자리, 이 영하 10도나 되는 아주 이 추운 날씨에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은 이미 영적인 호흡을 단단히 하고 계십니다. 이 호흡을 멈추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도 살아있는 자답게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뜻을 구하며 힘차게 영적 호흡을 이어나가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바람에 인생을 맡기십시오. 바람이 임의로 불듯 성령님의 역사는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니고데모는 밤에 몰래 다른 사람들이 볼까 찾아왔지만 성령님은 그를 변화시키셔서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에 장례를 치르기 위해 담대히 앞으로 나갔던 주님의 제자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리는 것 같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깊으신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신 성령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신뢰하십시오. 내 계획보다 크신 하나님의 바람에 내 인생의 돛을 맡기시는 것, 그것이 거듭난 자의 자세입니다. 오늘 하루 성도님들의 삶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난 자로서 그 은혜와 확신을 가지고 영적인 호흡을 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승리를 경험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어 가망이 없는 자였습니다. 도무지 희망이 없는 죽은 자입니다. 시체입니다. 그러나 그런 나를 주님께서 내가 아무 공로 없으나 전적으로 나를 사랑하기로 하셔서 나를 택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못 박혀 피 흘려 죽어주시고 성령님께서 그것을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셔서 내가 영적으로 재창조되어 옛자아가 죽고 새롭게 새 사람이 되어 내 삶의 방향을 틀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가운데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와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이 모든 것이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행하신 선한 일 때문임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늘 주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구원에 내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제 살아났으니 주님 앞에 거세게 영적 호흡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 기도하며, 또한 주님께서 나를 아프게 하시고 나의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나의 양심으로 말씀하실 때, 아프게 하실 때에 그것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나는 지금은 살아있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가 언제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알 수 없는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그 깊으신 지혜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때로는 억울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닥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이끌어 가시고 악을 선으로 바꾸어 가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깊으신 주님의 지혜를, 성령님의 역사를 신뢰하여 그분에게 우리를 맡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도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깊으신 그 주님에 기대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